웃어라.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
웃어라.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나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 안녕하십니까? 방글라데시에서 한국의 문화가 진하게 들어있는 한국 영화와 한국 드라마를 사랑하는 저는 사고르 이슬람입니다. 요즘은 전 세계 어디를 가든지 한국 영화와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그중 한 사람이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2003년에 한국 영화 올드보이는 한국 영화를 세계에 알리고 한국 영화를 세계로 진출할 수 있도록 만든 작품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영화 관객들은 입을 모아 박찬욱 감독의 이 영화를 독창적이고 강렬한 이야기로 깊은 감동과 강한 인상을 준다고 칭찬했습니다. 영화 올드보이는 작품성과 흥행뿐만 아니라 BBC에서 선정한 21세기 가장 위대한 영화 100선 중에 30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올드보이 이후로 지금까지 여러 한국 감독들은 그들만의 최고 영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봉준호 감독은 기생충으로 한국 최초 오스카상을 수상하며 한국 영화는 세계 최고의 위치에 우뚝 섰습니다. 한국 영화와 마찬가지로 한국 드라마도 세계적인 수준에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이야기는 모든 사람의 가슴에 와닿습니다. 특히 오징어 게임은 한 세계적인 인터넷 서비스에서 가장 많이 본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왜 세계에서 여러 사람들은 한국 드라마를 좋아할까요? 한국 드라마에서는 남녀, 가족, 이웃 같은 사람 사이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느끼는 기쁨, 기쁨과 슬픔, 사랑 같은 감정을 자세히 그리고 있습니다. 아마 한국 사람들이 오랫동안 좁은 땅에서 가족과 친척, 이웃과 가깝게 지내왔기 때문일 것입니다. 1953년 전쟁이 끝난 후 한국 사람들은 적게 자고 많이 일하며 큰 경제적 변화를 이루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발전을 이룬 것처럼 한국 드라마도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와 한국 드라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가치관과 삶의 모습이 변화해가는 것처럼 한국 영화와 한국 드라마도 변해갈 것입니다. 마부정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달리는 말은 말굽을 절대 멈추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한국 영화와 한국 드라마는 그 발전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